자, 오늘은 지표 발표 D-DAY입니다. 이날은요, 방향 하나로 정해놓고 매매하면 진짜로 또 당할 수밖에 없는 날이다. 지금 비트코인 차트는요, 뭐 반등이냐 하락이냐 이런 것들을 맞추는 게임이 아닙니다. 세력이 도대체 어디에서 우리를 틀고 아니면 어디에서 반응을 주면서 우리를 데려갈지 아니면 어디서 개미들을 털어버릴지 그 구조를 아는 사람이 수익을 가져가는 날이에요. 심지어 오늘 뭐가 나오죠? GDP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근원 PCE 이 두 개가 동시에 나오면서 금리 인하 해석이 갈리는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개미들 어떻게 터는지, 자, 어떤 자리에서 반등 나올 수 있는지, 어디에서 따라가면 안 되는지 차트 기준으로 오늘 정확하게 대비돼 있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 모르시면 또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좋아요 한 번씩 누르시면서 비트코인 차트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우상향 계좌를 책임지고 있는 정수연 전문가입니다. 시간 한 번씩 확인해 주시고요. 오늘 정말 중요한 GDP 발표부터 여러 가지 중요한 지표 발표 세 가지가 나오게 되죠. 그러니 오늘 정말 수익 내고 싶은 분들 차트 모르면 하나도 수익을 낼 수가 없습니다. 필요한 정보 담았으니 한 번 더 좋아요 누르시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현재 상황 요약 및 이전 관점에 대해서 간단히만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전 제가 일요일 날 영상을 만들고 월요일은 개인 스터디룸에서만 여러분 대응을 도와드렸습니다. 제 관점에서 크게 어긋나지 않고 저는 반등에 대해서 계속해서 설명을 드렸고 우리 웨지 패턴의 하단을 계속해서 건드리고 있기 때문에 한 번의 도전을 더할 것이다. 언제? 일요일 오후부터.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계속해서 반등 구간으로 잡고 있는 88K의 지지 구간 이곳을 밟고 다시 한번 웨지 패턴의 하단으로 도전해서 목표가를 이뤄낼 수 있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제가 가지고 있는 개인 스터디룸에서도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드렸고 제 이전 유튜브에서도 설명드린 자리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충분히 수익을 내실 수 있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해당 포지션 들어가신 분들 요런 수익률 가져가셨을 거고요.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위에 롱 포지션 단타 아니고 완전 길게 보는 포지션이죠. 해당 아이디 아직까지 롱 포지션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현재 상황은 어떤가? 똑같습니다. 상단에 보이는 이 상승 쐐기 패턴의 하단선에서 저항을 받았고 또 떨어졌죠. 그리고 이 구간에서 확대를 한번 해보면 정확하게 지금 1시간 봉의 일목구름에서 저항을 받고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중요하게 88K 뚫으면 안 될 거고요. 제 오늘 관점은요, 4시간 봉에서 보이는 이 일목구름의 상단과 하단이 우리 오늘 움직일 수 있는 무빙 구간이고 오늘 위쪽에 보이는 이 빨간색 박스 위쪽에 있는 청산 물량입니다. 요 구간 뚫어주고 가야 다시 한번 상단에 도전할 수 있다. 오늘 금리 인하에 대한 좋은 호재가 받쳐준다면 오늘 드디어 여기 뚫을 수 있을지 상시적으로 우리가 기회를 잡아야 되는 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 지표 발표 어떤 건지 모르시는 분들 간단하게만 설명드릴게요. 오늘 화요일이고요. 오늘 저녁 한국 시간으로 10시 30분부터 GDP, 그 다음 개인 소비지출 물가지수, 그 다음 근원 소비지출 물가지수, 자, 10월분이 나옵니다. 자, 연준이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게 이 두 번째고요. GDP 자체는 미국의 경제를 볼 수 있고 마지막 또한 인플레이션의 압박에 대해서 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 금리 인하에 대한 가장 큰 중요한 지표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당연히 비트코인에 영향을 줄 것이기 때문에 오늘은 방향 맞추기 절대 하시면 안 되고 이 구간이랑 조건에 대해서 대응을 하시면서 완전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주셔야 되는 그런 날이다라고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립니다. 자, 보통 이런 날에 방향 맞추고 들어가면 다 털리시죠. 자, 그런 분들 한두 번 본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체에서는 적극적으로 대비를 좀 하셔야 된다. 자, 그렇다면 오늘 어떤 구간으로 제시를 하냐? 안정적인 구간부터 제시를 먼저 드릴게요. 자, 우리가 볼 수 있는 안정적 구간은요, 이 청산 heatmap 사이에 있는 일목구름대 아닙니다. 심지어 4시간 봉으로 봐주시면 되고요. 4시간 일목의 상단과 하단을 저는 이번 오늘장에서의 좀 안정 구간이라고 보고 있는데요. 자, 일목구름이 뭐냐? 여러분들이 그거에 대해서 아셔야겠죠. 자, 일목구름은 여러분들이 지표를 검색하시면 이렇게 나오는 지표고 딱 눌렀을 때 이치모쿠 저랑 똑같이 사용하시려면 leading span A와 B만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근데 이 일목구름에는 여러분 특징이 있습니다. 어떤 특징이 있냐? 첫 번째 특징은요, 캔들의 위에 있는 요런 선은 우리에게 저항이 되고 캔들의 아래에 있는 선은 지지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두 번째 특징은 무엇일까? 1시간 봉보다는 4시간, 4시간 봉보다는 날봉, 날봉보다는 주봉, 이런 식으로 시간이 클수록 이 지지와 저항이 더 강해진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심지어 이 지지와 저항 외에도 세 번째 특징으로 가져갈 수 있는 큰 지지 저항이 있는데요. 바로 뭐냐? 이 구름대의 크기가 보이시죠? 위에서부터 아래의 높이를 보시면 되는데요. 이 구름대의 크기가 점점 더 커질수록 지지 저항이 세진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 이런 구름대가 얇은 구간은 캔들이 지나가기가 쉽고 이런 구름대가 큰 구간에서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매수세가 엄청나게 나와서 뚫어주거나 매도세가 엄청나게 나와서 아래로 뚫어주거나 이런 거래량이 동반돼야 구름대를 뚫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런 특징들을 가지고 볼 때 지금 매수세, 매도세 너무 크지 않기 때문에 4시간 봉의 안에서 움직이고 있고 오늘은 심지어 이 청산 heatmap이 아래 위로 있기 때문에 오늘 요런 구간들 대비를 한다고 해도 일목구름 4시간 봉 안에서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 4시간 봉을 다르게 말씀드리면 88K와 90K로 볼 수 있는데요. 우리 계속해서 4시간 봉 캔들로 봤을 때는 이 88K를 정확하게 지켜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오늘 상당히 좋은 시그널입니다. 제가 계속해서 비트코인 하방으로 가더라도 반등이 나올 것이라는 관점을 가져가고 있죠. 거기에 대한 추가 이유가 될 수 있겠는데요.
우리 88K는 제 이전 영상을 보신 분들 모두 아시겠지만 날봉을 기준으로 봤을 때 우리 이 88K가 주는 의미에 대해서 아셔야 됩니다. 자, 이전 88K는 우리가 간단하게 차트를 봤을 때 양봉을 한번 만들어냈다. 어떤 양봉? 절대 양봉을 만들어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곳에서 절대 양봉을 만들어내기 전에는 어떻게 됐다? 이전까지는 지지를 받다가 한번 내려가고 나니 개미들은 계속 저항을 받고 올라오지 못했지만 아래에서 갑작스런 장대 양봉이 나왔다. 이거 뭡니까? 세력들의 터치가 들어왔다는 것을 알 수 있고 order block이 뭐죠? 세력들의 매수 구간을 알아볼 수 있는 지표입니다. 자, 이걸 켰더니 세력들의 매수세가 들어왔네? 자, 그걸로 인해서 지금 88K부터 개미들이 뚫지 못했던 장을 올려낸 거죠. 심지어 이전 저점들을 깨면서 내려왔습니다. 이건 뭐죠? 개미들의 스탑 로스를 손절시키면서 다 터트리면서 내려왔다. 그러니 개미 털기 후에 세력들이 자신들의 매수세, 평단가를 만들면서 쭉 올린 구간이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번 저점을 어떻게 잡았습니까? 우리 지금 위에 보이는 포지션 80.8K, 80.5 바로 이 구간을 이 아래에 있는 평단가를 주지 않을 것이라는 확신 안에 여기서 잡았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88K 구간은 우리에게 엄청나게 유의미한 구간이다. 자, 근데 이 구간을 1시간 봉으로 되돌아갔을 때 계속해서 뭐라고 있다? 월요일부터 일요일부터 계속 이어지는 이런 가격 조정 구간에서도 이 구간을 지켜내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 우리 오늘도 이 구간을 지켜내고 있다는 것 자체가 우리에게 크게 나쁜 장세의 영향이 아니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심지어 비트코인은 계속해서 같은 자리를 도전하고 있는데요. 우리 1시간 봉을 당겨보면 바로 지금 보이시는 11월 21일에 9시와 자, 연결점은요. 이 저점을 해줍니다. 12월 2일에 자정을 연결해주시면 여러분 이렇게 아래쪽에서 저항을 맞으면서 올라가는 상승 쐐기 패턴이 나오는데요. 자, 코린이 여러분 상승 쐐기 패턴이 뭐냐? 계속해서 상승을 하는 듯 하지만 결국 이 쐐기 패턴의 상단을 맞고 아래로 떨어지는 패턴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다시금 반등을 올리고 있는 패턴인데 우리가 언제부턴가 하단으로 떨어지지 않고 이 쐐기 패턴의 하단을 계속해서 공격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비트코인의 특징 알고 계시죠? 같은 라인을 계속해서 공격한다는 건 무슨 의미다? 망치질로 한 곳을 계속 때린다는 의미다. 그렇게 때렸을 때 한 번, 두 번, 세 번, 지금 네 번째 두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면 오늘 같은 날 지표 발표 조금이라도 좋게 나오면 거래량 동반될 때 어떻게 될까요? 한 번에 뚫어낼 수 있다. 근데 여러분들이 이걸 한 번에 잡아낼 수 있을까요? 절대 그렇지 않다는 거죠. 솔직히 잡아낸다 하더라도 하락하진 않을까 이런 방심감에 이걸 놓쳐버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실시간 대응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여러분 이렇게 잡아드리는 것처럼 오늘 해드릴 예정이고요. 왜냐면 저도 24시간 놓치지 않고 봐야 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체도 오늘은 조금 실시간 무빙에 좀 신경을 쓰면서 들어가야 되는 장이다라고 계속해서 강조를 좀 드립니다. 자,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 제가 상방이랑 하방에 이 청산 heatmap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여기에 대해서도 설명을 좀 드릴 건데요. 오늘 여러분들이 그냥 마냥 상방만 바라보고 있으면 안 된다. 왜죠? 이 청산 heatmap이 아래 위로 있으니까. 자, 제가 말씀드렸죠. 4시간에서 일목구름의 상하단까지 봐야 된다고 했습니다. 자, 그렇다는 것은 오늘 이 일목구름의 하단까지도 빠질 수 있다. 자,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우선 그것을 알기 위해서는 청산 heatmap에 대해서 아셔야 되는데요. 코인글래스 비트코인 24시간 봐주시면 되고요. 제가 24시간 보는 이유는 뭐다? 자, 저는 다른 이제 코인 유튜버들과 다르게 거의 매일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그러니까 데일리 타점이라고 보셔야 되고 데일리 관점이라고 보셔야 되죠. 자, 그렇게 봤을 때 우리 아래쪽으로 내려가 봅니다. 자, 지금 이 청산 heatmap 보는 방법 간단히 설명드릴 거예요. 자, 요거는요, 이렇게 색깔이 밝을수록 청산당할 개미들이 많다. 청산이 뭡니까? 돈을 잃을 개미들이 많다는 거죠. 이 스탑 로스가 터져서 내 돈 다 날아간다는 겁니다. 자, 그렇게 봤을 때 캔들은 지금 여기 있죠. 자, 양방으로 뭐냐? 비슷한 구간에 청산 물량들이 모두 잡혀있다. 자, 그렇게 봤을 때 지금 위쪽에 보이는 청산 물량들 제가 그대로 옮겨서 상방으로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지금 가장 위에 있는 게 89657. 범위가 조금 늘었기 때문에 저 또한 상방 청산 heatmap 범위를 조금 늘렸습니다. 자, 이렇듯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물량 바뀐다면 요거 체크하면서 들어가시면 되고요. 자, 요런 자리에서 특징은 뭐냐? 여러분, 아래쪽을 털어버리고 매도세가 세지면요, 요 아래에 있는 요런 물량들, 제가 요 아래는 표기 안 해뒀거든요. 요 아래까지 터트리면서 위로 반등을 주고 올라갑니다. 자, 이게 뭡니까? 양방으로 개미들 털어버린다는 거죠. 근데 우리 개미들요, 88K 넘어가면요, 여기 지지가 굉장히 셌기 때문에 또 한번 공포인가? 요거 저점 주나? 요런 것들로 또 한번 휩싸이면서 매도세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럴 때 세력들은 어떻게 하죠? 오늘 GDP 발표도 있겠다. 또 한번 올려서 상단 한번 터치할 건데요. 오늘 GDP 발표가 좀 좋게 나온다. 한 번에 이끌어갈 수도 있고요. 개미들 덜 떨어졌다. 한 번 더 털어버리는 장 나옵니다. 그런 것들은 우리 볼륨도 봐야 되고 RSI도 봐야 되고 MACD도 봐야 되고, 자, 여러 것들 봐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어느 정도 신경 쓰셔야 된다라고 보실 수 있고, 지금 아래쪽을 또 더 아래까지 이렇게 색깔이 옅은 구간까지 내가 표기를 해본다면, 자, 이렇게 표기가 되죠. 이렇다는 건 뭐냐? 오늘 매도세가 크게 터지면 일목구름 4시간의 하단까지도 충분히 올 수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는 이 상단 heatmap, 자, 위쪽에 있는 청산 물량 등을 모두 터트리면서 4시간 봉의 일목구름 요거를 넘어서야 90K 한번 찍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요런 구간들은 또 지표 발표에 따라서 또 한번 아래로 감는 그런 역할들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대응을 좀 잘 해주셔야 된다. 근데 마냥 대응하는 게 아니라 내가 요런 구간들, 이런 지지 구간, 그 다음 청산 구간, 그 다음 저항 구간 이런 것들을 모두 알고 들어가셔야 매매하실 때 수익을 내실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 예로 제가 지금 88K에서 진입가를 잡아드렸었죠. 아까 전 말씀드린 해당 포지션. 자, 어떠한 근거일까? 아까 자세히 설명 안 드렸지만 다시 한번 보면요. 88K는요. 여러분 제가 뭐라고 했죠? 우리에게 계속해서 지지 저항을 주는 굉장히 유의미한 구간. 자, 심지어 뭐라고 했습니까? 여기서부터 올린다고 한다면 90K에서도 여러분들이 익절을 했었어도 수익이 납니다. 90K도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지지 구간이죠. 자, 근데 거기에서 목표가 왜 여기 있을까요? 제가 하단, 이 상승 쐐기 패턴의 하단으로 계속 도전할 것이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다. 자, 이렇게 페이크 구간 나온 것은 페이크죠. 계속해서 도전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구간들에서 항상 부분 익절하면서 올라가야 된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또 떨어질 때 우리가 뭘 했어야 되냐? 90K에서 저항을 받았을 때 매도를 했었어야 된다. 혹은 다시 한번 숏 포지션을 잡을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심지어 이 구간에서는 일목구름의 지지까지 받고 있죠. 그러니 우리가 다시 한번 또 상승을 볼 수 있었고, 자, 심지어 일목구름은 얼마나 중요합니까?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상단에 여러분들 오른쪽 위에 보시는 포지션 보이시죠? 자, 이 포지션이요, 여러분 여기서 들어간 겁니다. 바로 뭐냐? 이 주봉의 일목구름 하단의 지지를 받고 잡았던 포지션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위에 대한 해당 포지션 지금 실시간 얼마다? 168.91%고, 우리 그 외에도 계속해서 이런 꾸준한 수익 해당 포지션으로 부분 익절하면서 정말 많은 수익들을 내왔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지지 저항을 여러분들이 꼭 알고 들어가셔야 수익을 내실 때도 내가 명확한 고점에서 최대의 수익을 내고 최저의 손실을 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저는 보통 이런 곳에서 실시간 대응을 많이 드리는데요. 여러분들이 단기적으로 12월에 이런 저점을 잡아서 올라갈 대응 관점 혹시 궁금하신 분들 있을 겁니다. 자, 그런 분들 위해서 보통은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자, 이런 상시적인 대응이 여러분 왜 필요한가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 자, 요런 하방 청산 구간 같은 경우 있죠. 제가 지금 상방이라고 잘못 써뒀는데 아래에 있기 때문에 하방입니다. 자, 이런 구간도요. 왜 중요하냐면 지금 같은 경우 캔들이 이 아래로 뚫을 것처럼 내려갔지만 어떻게 됐죠? 다시 말아 올렸습니다. 왜일까요? 정확하게 88K에서 말아 올렸습니다. 이 구간에 지지 저항을 보는 사람들이 그만큼 많다는 거고요. 자, 그렇다면 여기를 연쇄 청산을 시킬지 안 시킬지 아직 안 정해졌다는 거겠죠. 그러니 정확히 이 88K의 저항을 맞고 내려오는 캔들에서 들어가야 된다. 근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포지션 잡기가 애매하단 말이죠. 제가 보통 드리는 관점들은 그런 곳에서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이 궁금할 때 스터디룸을 들어오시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 스터디룸은 이렇게 비트코인에 대한 관점도 드리고 있고 이후 이더리움에 대한 관점까지 함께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차트 분석들 필요하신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은 12월 단기 대응 스터디룸 지금 받고 있는데요. 오늘도 추가적으로 30명 정도만 추가로 모시고 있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너무 많은 분들을 받다 보니 괜히 여러분들에게 연락만 늦어져서 딱 요 정도 분들만 모시는 게 낫더라고요. 그래서 딱 30분만 12월 단기 대응반으로 모시고 있고요. 자, 여러분 이런 것들은 아래쪽에 보시면 더보기 고정 댓글 들어가시면 스터디룸 시청이 있기 때문에 거기서 입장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타점 한번 볼 텐데요. 여러분 우선적으로 반등만 잘 잡으면 우리 지금 언제든 상승 찌를 수 있는 구간이다. 왜냐? 지금 하락을 계속하던 이 채널 보이시죠? 자, 지금 일목구름 살짝 없애고 보면요. 여러분 계속해서 비트코인은요. 제가 이 범위를 조금 줄인다고 해도 어떻다? 여기서 하락을 계속 하다가 요 구간에서 어떻게 하고 있죠? 여기 상단에서 계속 벗어나지 못하고 하락을 이끌어왔다. 근데 요번에 우리가 기간 조정을 통해서 이 하락 채널을 벗어났기 때문에 우리에게 계속 긍정적이다. 심지어 이 아래 구간으로 툭 떨어지지만 않는다면 계속 상방을 도전하면서 결국은 뚫어낼 수 있는 장이 나올 것이다 라고 보는 겁니다. 그러니 지금은 상시적으로 이 돌파 여부를 잡아내야 되고 아래로 내린다고 털리는 게 아니라 실시간으로 내가 어떠한 저점을 잘 잡을 수 있는가, 최대한 수익률을 낼 수 있는 저점을 잡는 것이 우리에게 키포인트가 되겠다라는 거죠. 자, 그럼 지금부터 거기에 맞춘 타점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실시간 대응을 하시더라도 우선적으로 볼 수 있는 타점들이 있겠죠. 제가 지금 조금 늦었습니다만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하다 보니 1차 타점이 나갔죠. 88K의 저항, 이곳 제가 지지저항 없애면은 자 뭐다? 하방 1차 88K 무조건 나가야 됩니다. 왜죠? 이런 청산 heatmap fake 주고 아래 안 터트리고 올릴 수 있는 타점, 그리고 아래를 터트리고 올라온다고 하더라도 좀 안전하게 가져갈 수 있는 타점 88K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타점은요. 하방을 보시면 87K 부근을 볼 수 있는데요. 자, 이런 구간들은 일목구름 4시간의 하단과 굉장히 유사하다. 그러니 요 구간에서 기본적으로 잡아주시고 요 구간의 특징은 뭐냐? ICT 지표를 열어보면 이 아래에 뭐가 있다? FVG 유의미하게 볼 수 있는 지지 저항이 한 군데 더 남아있다. 그러니 아래로 떨어지더라도 다시 올라왔을 때 충분히 잡고 갈 수 있는 타점이기 때문에 87.1 부근도 여러분들이 유용하게 쓰실 수 있는 타점입니다. 자, 마지막은요. 우리가 ICT 지표를 통해서 봤을 때 아래에 bull order block이라고 보이죠? OB라고 보이실 겁니다. 이거 뭐냐? 지금 이전 저점을 깨면서 들어온 세력들의 매수세다. 자, 근데 요게 여러분들 사용하시는 order block 지표로는 보이지 않는다. 바로 뭐죠? 거래량에 따른 유의미한 가격대 FVG와 order block을 표기해주는 제 ICT 지표입니다. 요 ICT 지표는 제가 만든 지표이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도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일단 기다려 보시고요.
자, 요런 지표 활용하시면 상단과 하단에서 뭐가 있다? 지지 저항이 있기 때문에 요런 order block은 세력의 매수세로 우리가 매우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다. 그러니 85.8 부근에서 또 한 번의 3차 타점 잡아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상승하는 구간 같은 경우에는 오늘 상단에 있는 상방 청산 heatmap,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상단의 구간들이 있죠. 자, 위쪽에 있는 청산을 다 터트려야 우리가 상방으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그때 제가 상시적으로 대응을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이 구간에서 볼 수 있는 중요한 자리가 하나 있는데요. 바로 그 자리는 TPO 지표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자, TPO 지표는 여러분들이 TPO라고 치시면 트레이딩뷰에도 있는데 중요한 것은 이게 프리미엄 지표다 보니 100만 원이다. 언제? 1년에 100만 원. 그렇게 쓰실 필요 없죠. 그래서 제가 거래량 동반해서 저만의 TPO 지표를 만들었고요. TPO 지표는 뭐냐? 우리가 확대해서 봤을 때 요 파란색 구간 안에서 투자자들이 가장 중요하게 보는 가격대를 표기해주는 지표입니다. 그러니 오늘 상방에 있는 이런 청산 구간 모두 뚫어내고 지지만 받을 수 있다면 지금 이 라인에서 투자자들이 중요하게 보는 가격대, 이런 구간까지 달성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근데 다만 이러한 구간에서 지지 저항이 생길 확률이 있기 때문에 한 번은 건드리러 갈 것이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상시적으로 목표가로 지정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 지표도 제가 지금 함께 드리고 있는데요. 요런 지표들 활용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마지막 지표를 제가 추천을 드립니다. 요 지표는 뭐냐? 자, 저와 관점이 완전 똑같은 지표죠. 바로 로켓 모양이 뜨면 매수를 하고 셀 모양이 뜨면 매도를 하라. 자, 우리 자동매매 지표입니다. 근데 이 지표가 아무래도 뭔가 지니까 목표가를 알려준다고 착각을 하시는데, 자, 요거는요, 안전하게 매도할 수 있고 안전하게 매수할 수 있는 자리들을 알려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수익률은 낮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대신 뭐가 적다? 손실이 엄청나게 적다. 거의 손실에 있어서는 방어 전략이 최고죠. 그럼 여러분들이 차트 공부를 하시면서 크로스 교차 범위로 쓰시기에는 굉장히 좋은 지표라는 겁니다. 자, 그럼 이 모든 것들을 어디서 여러분들이 신청하실 수 있냐? 자, 지금 보시는 영상 아래에 보시면요. 이렇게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주소가 있습니다. 들어가시면 기타에다가 눌러주시고 지표라고 눌러주시면 제가 자동매매 지표, 그 다음에 ICT 지표, 그리고 TPO 지표까지 모두 지표 모음으로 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 실시간 우리 2번 단기 대응 스터디룸 원하시는 분들 1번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보통 제 관점이나 차트 분석, 그리고 오늘 무슨 지표 발표가 있다면 제가 아침에 상시적으로 뉴스까지 전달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마 시황 자료나 차트 분석 자료 받아보시기에는 굉장히 좋으실 거다라는 생각이 드시고요. 자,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필요하신 거 적어주시고 아래쪽 작성 후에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근데 내가 구글 폼 활용도가 조금 떨어지고 귀찮다 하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 010-8179-6630으로 아래쪽 스터디룸은 스터디룸 혹은 지표는 지표, 그 외에 필요하신 것들 알아서 보시고 짧게 적어주셔도 됩니다.
자, 제가 알아볼 수만 있게 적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아마 핸드폰으로 보시다가 지금 들어오시는 분들은 무조건 문자로 연결이 될 겁니다. 문자 연결되시는 분들은 그냥 문자로 보내주셔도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진행해 보는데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까지 주소를 받으면서 여러분들에게 조금 힘들게 신청을 받는 이유는요. 자, 제가 늘 말씀드리죠. 우리 초반에는 공개적으로 방을 운영했는데, 자, 방 테러도 많이 당하고 그냥 마저 돈 달라는 사람들도 있고, 자, 별의별 사람들이 세상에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구독, 좋아요만을 받고 여러분 운영하고 있는데, 자, 유튜브를 키워서 이렇게 하는 거지 제가 돈도 들이지 않고 여러분에게 이런 자료들을 드리면서 힘들게 운영을 할 필요는 좀 없다는 결단이 섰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좀 입장 방법을 좀 힘들게 해두면 필요한 분들만 들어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에서 조금은 번거롭더라도 정말 필요하신 분들만 위해서 제가 이렇게 설정을 해두었으니 한 번씩 좀 참여 부탁드리고요. 아무래도 저도 이렇게 계속해서 이런 방을 운영하는 입장이다 보니 조금 까다롭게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들어오시게 마련을 해두었으니 또 양해도 한 번씩 부탁을 드립니다. 그러니 여러분 한 번씩 이렇게 많은 분들 응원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오늘 이렇게 댓글도 한번 남겨주시면서 다양한 분들 댓글 모두 읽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모두 다 들어오셔서 수익 또 내시고 지금 저희 수익 내신 분들도 꽤 계시죠. 오늘 같은 변동장에 지표 발표 잘 견디시면서 특히 우리 코린이들 지표 발표 때 변동장 모르겠다면 들어가지 않는 게 나을 만큼 여러분 지표 발표는 우리에게 힘든 장입니다. 그러니 관점 잘 받으시면서 오늘 실시간 대응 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저는 2부 장기 영상에서 찾아올 거고요. 장기 영상에서는 제가 이더리움도 살짝 다뤄드리면서 우리 미국 오늘 어떻게 되는지 지표 발표에 대해 더욱 상세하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제 영상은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